잠시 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번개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뭐 장은 좋지 않았습니다만, 음, 저에게 오늘 감사의 멘트는 상당히 많이 온 그런 날입니다. 저도 이제 아홉 시부터 강의가 있어서 잠깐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라이브 방송 곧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십이월 칠일이고요. 아, 힘센 주식 top 파이, 아, top nine, 아, 아홉 개의 종목을 한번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아, 기회가 된다면 이제 필터링 해보시고, 예, 또, 음, 매매 타이밍 한번 잘 잡아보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준비한 걸 가지고 간단하게, 자, 십이월 칠일 힘센 주식 top nine, 네, top nine. 자, 오늘 today's 홈런주. 네, 오늘 홈런을 많이 쳐가지고, 어, 저희 수강생, 음, 분들한테, 아, 깔끔하게 오늘 감사의 커멘트 많이 받았습니다. 커피도 받았는데요. 먼저, 어, 선진뷰티사이언스. 제가 십일월 달에 가장 많이 저희 주식 프리패스반 주식 강의, 주식 강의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언급했던 종목이 여러, 여러분, 어, 선진뷰티사이언스입니다. 어, 힌트를 주고 있는 거죠. 어, 힌트를, 어, 주고 있었다라고 하는 점이고, 지금 가격 대비로는, 어, 사실상 신고가, 그냥 끝나진 않을 것 같고, 네, 한 오일선하고 이십일선 잘 대응하면서 가보면 어떨까. 그러나 이제 오늘 장중 이십 퍼센트 네, 급등, 어, 수익을 확정지은 수강생이 있었습니다. 일단 진심으로, 어, 축하를 드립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제 그분은 한 육천 원대 사서, 어, 오늘 한 칠천오백 원 정도 팔았으니까, 아, 상당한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 이렇게 좀 보고요. 욕심 부리지 않는 거죠. 사실 주식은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또 하나 제가 또 십일월 달에, 어, 저희 주식 프리패스반 주식 강의, 외, 주식 강의 외부 특강 등에서 가장 많이 언급했던 종목이, 어, 미스터블루입니다. 미스터블루. 네, 요 정도에서 계속 언급을 했던 것 같아요. 요 정도에서 가장 많이, 어, 언급을 했던 종목 미스터블루. 힌트를 주었고 사전에 매집, 여기를 돌파하는 순간, 아, 육천팔백 원, 아, 무조건 한번 매수해보자. 오늘 뭐 팔천 거의 사백 원까지 찍었던 거니까, 아, 상당히, 어, 수익이 났다라고 하는 점. 다만 뭐 그냥 끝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예, 뭐 조정 눌림목이나 해서 한 번 더 갈 가능성도 배제하기는 어렵다. 그래도 오늘 어쨌거나 수익을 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과 관련된 웹툰 미스터블루. 자, 오늘 마지막 홈런주는 핑거입니다. 핑거. 네.
저희, 어, 주식 프리패스반 주식 강의 등에서 언급을 했었고, 오늘 장중 십육 퍼센트 만 삼천, 어, 거의 육칠백 원까지 갔었던 거죠. 네, 그런 종목들, 어, 굉장히 좋았고, 다만 이 종목은 지금, 어, 원고, 투고, 예, 원고, 투고, 나중에 이제 거래량 실으면서 그냥 갈지 조정 눌림으로 갈지 모르겠습니다만, 오히려 만 삼천오백 원을 만약에 돌파한다면, 돌파한다면 그때는 또다시, 어, 좋은, 예, 매수의 타이밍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는 종목 핑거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의 관심 종목 아홉 개, 그 다음에 저의 강의 홍보 간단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현대이지웰입니다. 현대이지웰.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어, 횡보하는 가운데 대량거래 윗꼬리, 뭐 이 정도는 매집이 아닌가? 네, 어, 대량거래 윗꼬리 매집이 아닌가? 최근에 대량거래, 아, 상당히 매력적이다. 일단 단기적으로는 전부 다 우군을 만들었고요. 나중에 이제, 어, 관건은 여기, 예, 물론 이제 여기가 관건이겠습니다만 팔천팔백 원까지, 어, 충분히 그냥 갈 수 있겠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다만 그냥 갈 거냐, 어, 조정 눌림목으로 갈 거냐 여부만, 네, 어, 일단 자리를 잘 잡은 것처럼 보이는 종목 현대이지웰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희 두 번째 관심 종목은 하이로닉입니다. 하이로닉. 하이로닉 차트 보면은 역시 뭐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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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집. 뭐 매도라고 보기는 어렵잖아요, 여러분. 예, 그 다음에 이제 밑에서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 어, 이동평균선들이 거의 수렴해 있는 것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일단 지금의 가격 이렇게 쭉 놓고 본다면 어쨌거나 요 대량거래, 요 대량거래 이제 우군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나중에 이제 이 주식은, 네, 일단 전고점 여기, 그 다음에, 어, 종목적으로는 여기 팔천 원, 예, 여기 돌파한다면 또 여기 돌파한다면 그럴 때는 정말, 어, 멋진, 어, 수익을 내줄 수 있는 종목, 예, 하이로닉입니다. 상당히 매력적이다. 그렇게 정리합니다. 자, 그리고 강의 홍보. 어, 이번 주 토요일 주식 삼 개월 프리패스반. 옛날에는 이제 육 개월 프리패스반인데, 아, 삼 개월 프리패스반. 요즘에 많은 분들이, 어, 가입하고 신청해 주셔서 thank you very 감사하고요. 아, 삼십만 원. 네, 그렇게 한번 보고, 기회가 된다면 이 반은, 어, 주식 리딩방이 아니고요. 네, 실제로 주식 종목 발굴, 선정, 차트 분석, 매매 타이밍, 저의 관심 종목, 필터링, 여러분들이 궁금한 종목들 큐 앤 에이 해보는, 아, 그런 강의입니다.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더불어서 이, 어, 이번 주 토요일 날 오후에는 세 시간 동안, 아, 세관공매 특강을 진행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세관공매 특강에서도 뵙기를 기대합니다.
저희 이제 강의 홍보는 네이버 카페 설춘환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희 세 번째 관심 종목은 안랩입니다. 안랩. 네. 어, 제가 이제 어저께 한동훈 테마주를 언급했는데 한동훈 테마주가 오늘 거의 다 급락했습니다. 이유는 어, 한동훈 장관과 권성동 의원이, 한동훈 장관이 어, 이번 어, 이월 말 삼월 초에 진행되는 국민의힘 당대표 어, 출마하지 않겠다, 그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아, 오히려 급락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동훈 장관의 과-, 어, 테마주는, 관련주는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고, 나중에 이제 법무부 장관을 그만두고 나서 국회의원 할 거냐, 당대표 할 거냐, 대권에 도전할 거냐에 따라서 상당히 좀 이슈가, 아, 될, 아, 만들 수 있는, 음, 그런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다만 이번 전당대회에서 가장 이슈가 될 수 있는, 어, 또 하나의 후보가 안철수 후보입니다. 그래서 안랩, 안랩 바닥에서부터 이제 사, 어, 서, 서서히, 아, 사부작 사부작 하고 있는데, 오히려 안철수 관련주가, 어, 조금, 어, 급등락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실적과 재무 상태는 좋은 거니까 이런 종목에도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희 네 번째 관심 종목은 제일연마입니다. 제일연마. 어, 실제로 이제 제일연마 같은 경우에는 유통 물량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힌트를 주고 있어요. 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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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힌트. 네, 힌트를 주고 있고요. 어, 사실 이제 요런 것들이 무상증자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일 대 오 정도로, 예, 무상증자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어쨌거나 충분히 그럴 여지가 있고 지금 차트의 흐름은 상당히 안정적이다. 요렇게 정리하면 되는 종목 제일연마. 여러분 오늘 저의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흥국 에프엔비입니다. 네, 흥국 에프엔비. 자, 흥국, 흥국 에프엔비도 사실상 횡보하는 가운데 요런 것들, 요런 건 뭐 완전히 매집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매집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 현재 주가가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탄 거 좋아 보이고, 자, 일단 지금의 가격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전부 다 우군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이제 나중에 관건은 여기가 되겠네요. 관건은 여기, 여기 삼천육백 원. 네, 삼천육백 원. 여기까지는 충분히 이제 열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매물대 돌파해서 돌파한다면 더욱 좋은, 아, 매수의 타이밍. 어쨌거나 이것이 모두, 어, 우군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은, 아, 상당히 강점입니다. 자, 강의홍보 또다시, 어, 십이월 이십일 어, 주식과 경매 투자반 여섯 번의 주식, 여섯 번의 경매 강의. 정말 저렴하게 이십일만 원. 네, 기회가 된다면 함께 하기를 기대합니다.
어, 요, 어, 주식앤 경매 투자반은, 예, 온라인 강의, 어, 녹화반, 아, 라이브 녹화반, 녹화는 이제, 어, 설춘환의 돈테크라고 하는 카페에서 한번 함께 으쌰으쌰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만간 이제, 어, 가입한 학생들한테 요 카페로 들어, 들어오라고 하는 커멘트를 아마 한 십칠 일, 십팔 일 정도에 날아가겠죠? 네, 참고하시고요. 더불어서 십이월 십칠일 날, 어, 엔피엘, 즉 부실채권 특강을 합니다. 온라인으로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기회가 된다면 역시 함께하면 좋을 것 같고, 경매에 엔피엘을 더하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내년 일월 칠일 제이 기 경매 임장의 낙찰반, 두 번의 이론, 두, 여섯 번의 임장, 예, 기회가 된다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제 아홉 개인데, 음, 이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개 남았네요. 그죠? 예, 네 개 남았고, 저도 이제 오늘 아홉 시부터 강의가 있어서, 예, 잠깐 이렇게 여러분 한번, 어, 라이브 방송 해보는 겁니다. 자, 오늘 여섯 번째 관심 종목은 아이패밀리 에스씨입니다. 아이패밀리에스씨. 자, 어쨌거나, 어, 쌍고점 돌파하지 못하고 내려온 타임은 매도 타임. 그러나 이제 밑에서 바닥을 기다가 최근에 거래량 증가하면서 상승으로 전환하는 분위기는 상당히 좋고, 어쨌거나 지금의 거래량이 과거의 거래량보다도 상당히 좋다라고 하는 점이, 어, 오히려 힘을 잘 싣고 가고, 어, 싣고 갖고 있다. 저는 이렇게, 어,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한번 잘 대응해 보면 좋은 종목 아이패밀리에스씨. 괜찮죠, 여러분? 예. 어쨌거나, 어, 우상향, 상승 추세 상승 전환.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거래량의 시그널. 아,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중요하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 일곱 번째 관심 종목은 아이엔씨입니다. 자, 아이엔씨도, 어, 계속해서 횡보, 횡보. 예, 그러다가 좀 내려오는데 뭐 거래량 큰 어, 의미 없이 다시 이제 재차 사부작, 사부작. 예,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은 상당히 좋아 보이고, 현재 주가가 모든 이동 평균선 위에 올라타 있는 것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중장기적으로 놓고 본다면, 네, 대단히 안정적인 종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이 바로 아이엔씨입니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오늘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든 종목들은, 아, 삼 분기 실적, 예, 여, 어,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모두 증가하거나 전년 동기 대비 turnaround 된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 실적은 상당히 좋다. 거기다가, 아, 재무상태까지 좋은 거니까, 어, 어느 타임에, 예, 매수해서 또 손절, 익절, 그 다음에 어느 정도의 기간 동안 내가 홀딩할 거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 기준을 여러분들이 잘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 여덟 번째 관심 종목은 알리코제약입니다. 알리코제약. 예. 알리코제약이 어, 노골적으로 그냥 보여주고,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대량거래 윗꼬리, 윗꼬리, 또다시 윗꼬리들. 다만 이제 이런 종목은 이십일선을 타고 쭉 올라갈 텐데, 쭉, 쭉 올라갈 텐데, 이십일선 위에서 놀면 매수 홀딩. 그러나 깨진다면 그때는 매도를 해야 됩니다. 예, 그때는, 예, 매도를 해야 됩니다. 못하면 이제, 아, 강제 존버 이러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예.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것은 지금 보면 매물대가 여기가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육천구백 원대. 오히려 거래량을 실으면서 육천구백 원, 칠천 원을 넘어간다면 그때는 오히려 한 번 정도 다시 한번 매수의 타이밍 잡아보는 타이밍은 어떨까? 알리코제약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 마지막 관심 종목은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원래 에이비엘 바이오는 제가 아마, 어, 삼 분기 실적이 발표되기 전이었다라고 한다면 전혀 언급하는 종목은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일단 실적이 엄청 안 좋아요. 엄청난 적자. 그러나 삼 분기부터, 어, 엄청난 turnaround가 된 종목이 여러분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상당히 의미가 있다. 요런 종목도 여러분들 상당히 좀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최근에 우상향은 상당히 좋은데 이제 관건은 뭐냐면 여기는 전부 다 이제, 어, 우군이 되었다. 관건은 여기가 이제 쌍고점이 있는 거죠. 여기 얼마냐? 이만 육천 원. 그래서 이, 어, 에이비엘 바이오는 거래량 실으면서 이만 육천 원, 이만 육천오백 원을 돌파할 때, 요때가 어찌 보면, 아, 좋은 매수의 타이밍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이 바로 여러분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에이비엘 바이오. 자, 여러분 이제 오늘 앞서 얘기한 것처럼, 어, 오늘 세 개의 종목이, 어, 홈런을 쳤습니다. 선진뷰티사이언스, 미스터블루, 핑거. 예, 그래서 오늘, 아, 저한테 감사하다라고는 코멘트가 상당히 많았고, 저도 그래서 간단하게, 아, 라이브 방송 한번 했습니다. 저도 이제 아홉 시부터 또 강의가 있어서 강의 준비를 해야 됩니다. 어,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또 우리 저희, 어, 강의에서 한번 뵙도록 하고요. 늘 우리 유튜브 설춘환캠퍼스 많은 성원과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여러분 어쨌거나 우량주를 가지고 또 이번 주에도 다음 주에도 또 올해도 내년에도, 예, 계속해서 급등, 어, 수익을 많이 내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늘 건승하시고 파이팅 하기를 기대합니다. 특히 우리 김현정 씨, 서울토끼, 어, 등길이, 아름다리, 손채영, 남자 땅끝, 네, 그 다음에 햇살 뜨라, 예, 모두 모두, 예, 건승하시고 내일도, 내일도 모레도 파이팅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파이팅!